안녕하십니까. 남천동 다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입주 중인 남천자이 아파트 서른네 평 판상형 급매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양쪽 옆으로 신발장 되어 있고요. 어, 신발장 아래로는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집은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른편으로 화장실입니다. 네, 화장실이고요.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view가 좀 아늑하게 보입니다. 네, 광안대교 보이고요. 작은 방 쪽에는 지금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. 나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음, view가 나쁘지 않죠? 네, 막힘 없는 view고 사생활 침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이 방이 알파룸인데요. 이 집은 알파룸을 굉장히 크게 확장을 해서 어, 일반 작은 방보다 크게 빠졌습니다. 창문도 크고요. 이쪽 편으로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city view입니다. 방 공간이 이 방이 상당히 넓어서 좋은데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전면부입니다. 네. 오륙도도 보이고요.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냉장고 놓는 자리 보이고요. 아일랜드 식탁입니다. 일 구 가스레인지와 전기 인덕션이 있고요. 식기세척기입니다. 주방 창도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고요. 세탁기하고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안방 가보겠습니다. 네, 안방입니다. 이 집은 시원 타입이라서요. 안방에 옆면에 측면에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고요. 안방에서 보는 view입니다. 네, 정원도 보이고요. 네, 안방 쪽에 드레스룸입니다. 화장실 샤워부스로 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인데요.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 어, 거의 기역자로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. 창문이 양쪽으로 다 나 있습니다. 이쪽에도 창문이 있고요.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. 기역자로 꺾어진 공간이라서 상당히 많은 어, 물건이나 옷 같은 걸 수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여기까지 남천동 다운 부동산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